대방진굴항이라는 곳에 왔는데 임진왜란 이순신 장군님이 거북선을 숨겨놓으려고 안 보이게 정박해 놓으면은 보이니까 전략적으로 안쪽으로 딱 요만큼 거북선을 숨겨놓으려고 인공적으로 만든 항구라고 하네요. 옛날 조선시대 생각보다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. 돌면은 오 분도 안 걸릴 것 같습니다. 거북선 뭐 한 대 정도 사이즈로 숨겨놓으려고 인공적으로 만든 항구인데, 인공적으로 만들어서 그런지 물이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서 물이 여긴 모여있 수질이 이쪽으로 올수록 안 좋아지네요. 여기다가 정박을 해놓으면은 막 굴이나 따개비나 이런 게 달라붙잖아요. 그런 게 안 달라붙게 여기다가 민물을 엄청 채워놨다고. 바닷물이 저쪽에서 들어오고 민물은 여기 밀어넣고 중화가 되니까 굴이나 따개비나 이런 게 많이 안 달라붙게. 라라라라. 동상도 하나 만들어져 있고요. 여기 바다를 바라보고 계시네요. 동상이 항상 바다를 경계하는 그런 느낌으로.